안녕하세요, 혜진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렸잖아요. 봄에 즐기기 좋은 수채화 같은 오렌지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 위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Go go! 머리카락이 조금 더워서 머리카락 먼저 넘겨주고 시작을 할게요. 진짜 오랜만에 자연광에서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봄이니까 살짝 맑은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스킨케어 먼저 시작을 할게요. 코스알엑스 오리지널 패드 사용을 해줄게요. 이걸로 가볍게 얼굴 닦아줄게요. 날씨가 진짜 이제는 완전 봄 날씨. 오늘 스킨은 데이퍼센트 밀키 모이스처 델리 스킨 이 제품 사용을 해줄게요. 저는 피부가 딱히 건조하다, 기름지다 약간 이런 거보다는 딱 중성인 것 같아요. 피부 타입이. 만약 지금 계절이 조금 춥거나 이랬으면은 이 제품 한 두 번, 세 번 레이어링하고 로션까지 발라줬을 것 같은데 피부가 딱히 건조하다고 느끼지 않으면은 요거 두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향 없는 것도 마음에 들고 이런 콧물 제형의 스킨을 너무 좋아하는데 제형도 원하는 제형이고 사용감도 끈적이지 않고 건조함은 잘 잡아주고 원래는 로션을 사용을 해주려고 했는데 그냥 오늘 요거 두 번 레이어링 해줄게요. 집 앞에 매화나무는 벌써 꽃이 폈더라고요. 계절 감각을 조금 잊고 살아서 그런지 올해는 유독 봄이 좀 빨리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빨리 가겠죠? 다음으로는 오늘은 살짝 봄봄 느낌 나는 그런 화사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서 톤업 크림을 사용을 해줄게요. 이니스프리 제주 왕벚꽃 톤업 크림. 이 제품은 수분감 있는 핑크빛의 톤업 크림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보니까 진짜 차이 엄청 심하네요. 로션 바르는 것처럼 촉촉한 느낌이어서 요즘 같은 계절에 사용해주기 좋은 것 같아요. 밝혀주고 싶은 부위 위주로 너무 얼굴 외곽까지는 가면은 얼굴이 조금 더 넙대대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런 퍼프 사용을 해서 얼굴 발라줄게요. 이제는 톤업 크림들이 다 너무 잘 나오고 해서 옛날처럼 너무 허옇고 건조해서 각질 부각되고 막 하얀 가루가 이렇게 막 맺히는 그런 톤업 크림들이 없잖아요, 이제는. 개인적으로는 톤업 크림을 정말 좋아해요. 솔직히 막 발라도 얘가 피그먼트가 없으니까 피부에서 뜰 확률이 없다는 거. 이제 단점은 지속력이 약하고, 어머 나 왜 이렇게 하얀 거 같지? 지속력 약하고 그런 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가볍게 화장하고 싶을 때는 파운데이션이랑 쿠션 사용하지 않고 톤업 크림에 되게 촉촉한 컨실러 그런 거 사용을 해요. 목도 지금 차이가 나서 목도 발라줄게요. 다음으로 지금 코 쪽이랑 볼 쪽에 살짝 붉은기가 있어서 요거는 컨실러로 잡아줄게요. 에뛰드하우스 빅커버 스킨핏 컨실러 프로 뉴트럴 민트 컬러를 사용을 해줄게요. 녹색빛이 나는 베이지 컬러여서 얼굴에 붉은기도 잡고 싶고 커버도 하고 싶을 때 이 제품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콧망울 쪽도 살짝만, 여기 볼 쪽 살짝. 아까 사용했던 퍼프로 두들겨 줄게요. 제가 집 밖을 진짜 안 나가요. 약속도 잘 안 잡는 편이고 체력이 진짜 거지여서 한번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너무 힘들거든요, 진짜. 밖에 잘 안 나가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더 안 나가게 되는 거예요, 밖에. 나가봤자 솜솜이 산책 가는 그런 정도로 밖을 안 나가서 솜솜이랑 산책을 나가면은 그 KF 마스크보다는 면 마스크를 사용을 하니까 면 마스크 사용할 때는 못 느꼈는데 그러다가 외출할 일 있어서 KF 마스크를 썼는데 와, 그러고 나서 집에 왔는데 피부가 다 뒤집힌 거예요, 진짜. 원래 마스크 쓰면은 습기 때문에 피부가 피부에는 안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막 여기 다 울긋불긋 울긋불긋 거의 다 없어지긴 했지만 피부가 다 뒤집혀가지고 더 밖에 나가고 싶지도 않고 막 아무튼 그러다가 예전부터 머리를 잘라야지 잘라야지 하다가 미용실 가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예약도 안 하고 있었는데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이제는 도저히 머리를 안 자르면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제가 머리를 마지막으로 잘랐을 때가 2017년도 여름이었으니까 거의 한 3년 정도 됐네요. 다음으로 오늘 파운데이션은 살짝 촉촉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조르지오 아르마니 디자이너 에센스 인밤 메쉬 쿠션 2호 이 제품을 사용을 해줄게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머리를 단발로 자르려고 했었어요. 근데 실장님께서 머리 아깝지 않냐고, 그래도 많이 기른 건데, 그리고 또 제가 반곱슬이니까 그렇게 짧게 자르면은 진짜 맨날 고데기 해줘야 되고 드라이 안 해주면은 해그리드 되고 삼각김밥 되고 되게 더 힘들 거다 관리하기. 그리고 100% 후회한다 단발로 자르면은. 그리고 원래 머리가 길었어서 층 안 지게 끝에만 살짝 다듬어도 자른 티 확 많이 날 거라고 쌤 말대로 딱 요 정도 길이? 그래도 진짜 많이 잘랐어요. 한 요 정도 자른 것 같은데? 실장님 말 안 듣고 그냥 단발로 잘라주세요! 막 이랬으면 엄청 후회했을 것 같아요. 머리 자르면서 클리닉도 같이 했는데 제가 머리 빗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머리 상하고 나서부터는 그게 이제 아프니까 못했어요. 자주. 클리닉을 해서 그런지 요즘에 머릿결이 너무 좋아, 너무까진 아니지만 이전보다는 훨씬 더 좋아져서 손빗질하고 막 머리 이렇게 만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다음은 어퓨 라스트 피니시 팩트 21호 이 팩트 사용해서 불필요한 유분 살짝만 잡아줄게요. 이마 먼저 꾹꾹, 그리고 눈썹, 콧대랑 입 주변, 그리고 눈. 다음으로 오늘 눈썹은 에뛰드하우스 드로잉 아이 브로우 가장 밝은 호수입니다. 요거 사용을 해줄게요. 제가 눈썹을 맨날 클리오 제품을 사용을 했었잖아요. 다 쓰기도 했고 살짝 지겨워서 아, 뭘로 바꿔볼까 하다가 에뛰드에서 그때 세일하길래 이 제품을 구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2,800원인가? 아무튼 2,000원대 후반 가격이었고 지속력도 꽤나 괜찮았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그 밝은데 색깔만 회색인 그런 컬러를 찾고 있었는데 전에 회갈색이 아닌 딱 회색이 있더라고요. 그 머리 파란색이었을 때 이 제품이랑 그 회색이랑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하면 딱 적당한 그런 애쉬빛의 밝은 브로우를 그릴 수 있었어요. 요거는 살짝 노란기가 좀 많이 도는 그런 타입이고, 제가 머리를 핑크색으로 이번에 또 염색을 했었거든요. 이상하게 머리 밑에가 아예 염색이 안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색깔도 쭉쭉 빠지고, 물론 지금 머리 색깔도 베이지 톤이라서 마음에 들긴 하는데 나중에 한 벚꽃 필 때쯤에 핑크색으로 한 번 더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다음으로 클리오 킬브로우 컬러 브로우 레커 6호 블론디 브라운 컬러 브로우 마스카라 요거 사용을 해줄게요. 앞머리가 있으니까 딱히 브로우 마스카라를 그렇게까지 막 크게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머리가 밝아졌기 때문에 브로우 마스카라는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오늘 눈 화장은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팔레트 2번 소셜라이트입니다. 제가 소셜라이트 컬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 인생 섀도우 중 하나일 정도로 바뀌기 전부터 시작해서 한 3통은 쓴 것 같아요. 저랑 이제 20살 때부터 같이 한 저의 인생 섀도우 중 하나고, 이 팔레트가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베스트 컬러로 만들어진 컬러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컬러도 넣고, 근데 이제 그중 하나가 요거 소셜라이트, 제가 좋아하는, 사실 모노아이즈에서 찾으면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름은 지금 처음 들어보는 이름들이에요. 크림 멜로우랑 클라로 컬러를 믹스해가지고 눈두덩이 베이스 넣어줄게요.
이 팔레트는 아마 이제 저의 여행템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요? 무풀 섀도우가 5개나 들어있고 짙은 컬러도 있고 베이스 컬러랑 음영 컬러도 들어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니까 귤귤한 컬러로 발색이 되네요. 섞어주니까. 눈두덩이 넓게 이렇게 칠해줄게요. 오렌지 오렌지 약간 이런 느낌이다. 클라로 컬러를 쌍꺼풀 라인까지 살짝 발라줄게요. 오렌지보다는 귤 같은 느낌이 있어요. 컬러가 팔레트에서 보는 것보다는 살짝 더 맑게 발색이 됩니다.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smudging 시켜줄게요. 소셜라이트가 색감이 강한 편이라서 핑크 코튼 컬러를 손가락을 사용해가지고 눈 중앙에 톡톡톡톡 두들겨줄게요. 겟하이 컬러를 이런 짤뚱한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아이라인 그리듯이 눈꼬리를 살짝만 이런 식으로 빼줄게요. 오늘은 아이라인을 따로 안 그릴 거라서 그리고 남은 여분으로 눈 앞머리도. 그리고 방금 사용했던 브러쉬 깨끗하게 닦아낸 다음에 이 핑크 코튼을 언더 애교살에 칠해줄게요. 메리미 컬러로 눈 앞머리를 살짝 밝혀줄게요. 그리고 뷰러를 해줄게요. 오늘 마스카라는 코스노리 퍼펙트 세팅 마스카라 워터프루프 롱앤컬 요거 제품 사용을 해줄게요. 이 제품이 컬링이 좋아서 오늘 아이라인 안 그리고 마스카라만 해줄 거라서 이 제품 사용을 해줄게요. 지금 뷰러를 하면서 깨달은 건데 오늘 쉐딩을 까먹었어요. 마스카라 하고 쉐딩을 해줄까 합니다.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 1호 아몬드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줄게요. 중간 컬러랑 밝은 컬러 적당하게 믹스해서 코끝은 브러쉬 살짝 이렇게 모아서 조금 더 섬세하게 잡아줄게요. 코끝은. 큰 브러쉬로 막 묻혀서 오늘 블러셔는 아멜리 스텝 베이직 256번 믹싱 컬러입니다.
이 믹싱 컬러가 이곳저곳 믹싱해서 사용하기 좋은 컬러거든요. 웜하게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 컬러랑 같이 믹스해서 사용하면 컬러들을 웜하게 만들어줘서 두루두루 사용하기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코드글로 컬러 앤 무드터치 블러셔 모닝 코랄 전체적으로 쓸어줄게요. 그리고 지금 너무 밑까지 내려온 느낌이어서 쿠션으로 한번 덮어줄게요. 오늘 립은 릴리바이레드 주시 라이어 워터 틴트 1호 구아바 모히또인 척. 입술 안쪽 위주로. 맛은 진짜, 맛은 그냥 화장품 맛? 이 위에다가 롬앤 글래스팅 워터글로즈 1호 산호 클러쉬 요거를 입술 위에 덧발라줄게요. 제가 이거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진짜. 플럼핑 효과가 있는지 조금 화한 그런 느낌인데 좀 거슬리는 화함이 아니라 약간 민트맛 사탕 같은 거 먹은 그런 화함? 그리고 살짝 골드 펄이 들어있는데 티나거나 거슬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렌즈까지 끼고 머리 세팅까지 하고 왔는데요. 오렌지 오렌지 귤귤스러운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조금 수채화 같은 느낌을 원했는데 전체적으로 수채화라기보다는 유화 같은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